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디터 영준.
에디터 원희입니다.
네, 본지 좀 됐죠, 사실?
네, 그렇죠.
<laughs> 시사회는 지난 삼 일에 했었는데 이게 원래 개봉이 십이 일이었다가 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밀린 작품을 저희가 오늘 리뷰를 할 건데요.
네, 미뤄졌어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입니다. 알아두셔야 될 게 원작이 있는 작품이죠.
네, 그렇죠.
네.
소설가이신 소네 케이스케 분의, 네, 일본 작가신데 이분의 동명 추리소설이 원작입니다.
네, 일본. 네, 이 추리소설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사실 추리소설을 잘 안 읽어서 몰랐는데 좀 찾아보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작품.
네, 상도 받으셨더라고요.
네네네네. 이제 이 작품이 한국에서 리메이크가 된다고 했을 때 되게 기대를 많이 한, 한 사람들도 많았지만 이제 좀 걱정을 한 사람들도 조금 있었어요.
음, 그렇죠.
뭐 용의자 X의 헌신 같은.
음, 아, 아.
<laughs> 그런, 이 작품을 연출하신 감독님이 김용훈 감독님이라고 좀 생소하실 거예요, 아마.
네, 이분이 이번이 상업 장편 영화 데뷔작이시거든요.
네, 입봉작이에요, 이게.
네, 입봉작이에요.
네, 그 전에는 이제 뭐 조감독 하시고 아니면 무슨 연출 스태프였나 그렇게 하시고 단편 영화를 한 편 연출하신 게 사실 연출 경력의 전부이신데 배우진이 네, 장난 아닙니다.
네, 네. 음, 맞아요. 음. 엄청나게 화려하죠. 네. 가장 대표적인 전도연 배우가 나오시고, 네, 그리고 정우성 배우, 배성우 배우, 윤여정 배우님도 나오시고, 정만식 배우, 진경 배우, 그리고 신현빈 배우, 정가람 배우, 그리고 김준한 배우까지.
네. 네. 그렇죠. 네, 초반에 우려를 이제 어느 정도 씻을 수 있었던 부분에는 이러한 짱짱한 캐스트가 있지 않, 네.
그렇죠, 캐스트가. 근데 이게 또 캐스트가 빵빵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오히려 아, 실, 정말 간단히 줄거리를 소개해드리자면 주인 모를 그 의문의 돈가방을 쫓는 사람들한테 벌어지는 이야기 정도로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네, 네.
그렇죠. 음. 이게 사실 모든 얘기가 스포일러예요.
앞으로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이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씩은 스포일러를 할 수밖에 없지만, 네, 최대한 이제 안 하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요.
네, 그쵸. 어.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한 줄 평은요.
네.
저는 진짜 이 영화는 전도연 배우님 때문에 꼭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진짜 전도연 배우님.
그 외에는 뭐 볼 이유가 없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진짜 예, 좀, 좀 충격적이었어요.
<laughs> 살짝 몰아갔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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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도연 배우님의 연기가. 음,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는 그 올 일월에도 호평을 받은 한국 영화가 있었잖아요. 남산의 부장들. 네, 그래서 저는 일월에는 남산의 부장들이 있었다면 이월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이 책임진다.
음, 음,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작품입니다.
이게 연출이 진짜 이게 감독님이 이봉작이신데 연출이 좀 되게 놀라웠어요.
음, 아, 안 믿겨요.
시간의 흐름대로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뒤죽박죽인 것처럼 보이는데 예, 타임라인이 되게 예, 이 연결고리들이 돈가방 하나로 이제 집결이 돼가지고 그 인물들 간의 서사도 그렇게 이어지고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설명이 돼요.
네. 네, 타임라인이 불연속적이죠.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구심점을 잘 잡아가지고 그거로 이제 잘 이어갔기 때문에.
네네네네. 네, 정말 처음에는 의식을 못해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타임라인이 하나로 쭉 이렇게 흘러간다고 생각을 하다가 이게 어떻게 흘러가냐면 처음에 이제 중만, 에서 시작을 해서 태영의 이야기로 갔다가 미란의 이야기로 가잖아요.
음, 음. 네.
미란의 이야기의 결말부에 가기 전까지는 이게 그냥 이렇게 쭉 연속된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가 마지막에 딱 이렇게 핀트를 딱 틀어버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약간 혼란이 오기 시작을 하죠.
아, 맞아요. 음. 퍼즐이 맞춰져가는 그런 느낌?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전혀 의식을 하지 못했던 게 왜 이렇게 되지?
음.
라고 이제 살짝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그 고민할 시간을 안 줘요. 템포가 굉장히 빨라요.
음.
되게 영화가 불친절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잘 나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사실은 이게 아니지롱 이러고 다, 예, 다 뒤집어 버리잖아요.
처음으로 딱 뒤집어버리는? 응, 응.
왜 이렇게 꼬았을까라고 되게 궁금증을 유발을 해요.
음.
펄프 픽션이 좀 생각났어요. 템포가 빠르니까 설명충스러운 게 없어요.
어, 맞아요.
예, 이러한 흐름이 원작이랑 똑같은지 아니면은 다른지 모르겠지만 이 영화가 그 원작의 흐름을 그대로 따왔다면 김용훈 감독이 템포 조절을 굉장히 잘했고, 만약에 이제 원작의 전개를 비튼 게 이 작품이다 하면은 어 이분은 <laughs> 굉장히 잘 음, 음,
음. 음. 천재, 천재. <laughs> 여기 인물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캐릭터가 뚜렷해요.
음, 맞아요.
성격이 뚜렷하고 이게 범죄 스릴러 장르인데 이 장르에 걸맞게 톤도 그렇게 좀 차가운 톤으로 유지를 하면서 좀 긴장감을 쭉 이어가는 그런 영화예요.
엄청 뚜렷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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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 짚고 싶은 게 연기, 배우들의 연기.
음, 음.
이거는 진짜 빼놓을 수가 없는 점인데
저희가 이제 보통 배우들의 연기라고 이제 장점을 내세우면 그게 사실은 되게 <laughs> 네네네네네.
그 진짜 이제 뽑을 거 없을 때 되게 힘겹게 뽑는 게 연기인 경우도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빼놓을 수가 없어요, 연기를.
네, 맞아요.
특히나 이제 제가 이 중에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배우들이 네 분이 있는데 배성우 배우님, 정우성 배우님, 신현빈 배우님, 전도연 배우님 이렇게 네 분을 얘기할 거예요.
음, 음, 음. 아, 각 파트를 이끄는 분들이네요, 사실상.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배성우 배우가 연기한 중만역이 처음에 시- 등장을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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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캐릭터가 범죄랑도 연관이 없고 보통의 네, 되게 평범한 집안이 좀 어려워진 그런 집안의 아들이자 남편 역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제 돈가방을 딱 만나게 되는 거죠.
평범한 가장이죠. 네. 그쵸. 음,
돈가방에 좀 휘둘려요. 이렇게 휘둘리는 역할을 되게 잘 보여주셨고 정우성 배우는 이전에 안 보여줬던 그런 캐릭터예요.
그쵸. 그러니까요. 음,
좀 전에는 되게 좀 액션이라든지 좀 진중하고 멋있는 역할이라든지 뭐 이렇게 좀 진지한 역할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는 강한 자들에게 좀 억눌리면서 되게 찌질한 연기를 엄청 네, 강약 약강을 좀 보여주세요.
기대를 좀 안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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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약 약강이죠. 네.
그래서 그런 좀 새로운 면모가 좀 신선했고 신현빈 배우가 연기한 미란 역은 돈가방의 원인이 되는 캐릭터죠.
네. 음, 음. 그렇죠. 사실 출발점이죠, 이분이.
네, 그렇죠.
네.
이제 그 실질적인 출발점인 거죠.
네네네네.
처음에는 남편과의 관계 때문에 무기력하게 나오다가 이제 진태를 만나서 좀, 예, 진태를 만나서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전도연 배우가 연기한 연희를 만나면서 이제 정말 변화를 하기 시작해요.
그렇죠. 정가람 배우가 연기한.
자기의 성격을 좀 이렇게 만들어가는 약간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마지막에는 좀 충격적인 결말을 맞이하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런 모습까지 되게 잘 보여주셨어요.
흐름이 굉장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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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전도연 배우와 함께 그렇게 충격을 선사한 그런 캐릭터죠. 마지막으로 이제 전도연 배우가 있는데 와 진짜 이분은 진짜 압도적이에요.
맞아요.
영화를 완전
맞아요.
네.
압도하는데 전도연 배우는 사실 영화 초반부터 등장을 하는 게 아니라 영화에 되게 좀 늦게 등장을 하잖아요.
중반쯤 넘어서 사십 분쯤 넘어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네, 되게 진짜 영화를 분위기를 진짜 멱살 잡고 막 짜 끌고 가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로.
음. 아, 장난 아니에요. 네.
성격 자체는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한결같이 보이는데 군데군데 되게 반전되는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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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있어서 반전되는 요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충격적인 장면들도 많고 능청스럽고 여유 있고 좀 그러면서도 되게 잔혹한 그런 연기들을 선보이시는 게 정말 강렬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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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음, 음, 음. 다 그냥 나쁜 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캐릭터에 굳이 정을 붙일 필요가 없어요.
선악의 경계가 좀 흐릿하고 어, 의도하지 않게 휩쓸린 사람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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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만이랑 이제 영선이랑 이제 순자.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이제 그냥 착한 사람들이라는 해석도 가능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어쨌든 휘, 예, 네네네.
돈가방을 가지려고 했으니까.
결국 이 사람들도 다 그냥 싹 다 나쁜 놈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굳이 누가 뭐 어떻게 되든 뭘 하든 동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게 이 영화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수라처럼.
음, 네.
느와르물이잖아요. 그리고 청불이에요. 잔인한 게 당연하게 여겨질 만한 작품이지만 생각보다는 그렇게 잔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죽는 장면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자극적으로.
장면 밖으로 이렇게 나간다든지.
네네네네.
청불이라는 걸 그냥 단점이라면 단점으로 꼽았어요.
음, 음.
이게 사실 잔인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진입장벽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피해자의 모습을 노골적으로 보여준다든지 가해 장면을 되게 노골적으로 묘사한다든지 이런 게 없고 그거는 장점으로.
음, 음, 음.
단점을 또 꼽자면은 포스터. 진짜 예.
아, 포스터 맞아요.
대형 배우들이 많이 나와서 이분들을 다 한 포스터에 몰아넣으려고 한 건 알겠는데 영화 포스터 같지가 않고 저는 연극, 대학로 연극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약간 뮤지컬 포스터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외적으로.
시각적으로 포스터를 제일 먼저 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영화를 찾을 때. 보고 싶게 마- 드는 마음을 좀 반감시키는?
음, 청불 말씀하셨잖아요.
네.
저는 거기다 플러스 느와르 장르라는 거. 저는 굉장히 즐겁게 봤지만 이것 때문에 조금 꺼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느와르라고 하면 되게 좀 약간 정적이고 차갑고 어둡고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어둡고 다크하고. 네.
근데 이 영화는 정적인 느낌은 사실 안 들었어요.
음, 음.
하도 인물들이 많이 나오고 템포가 빠르다 보니까 원래는 좀 정적이어야 되는 장면들도 그러니까 빨리빨리 지나가서 그걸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영화를 보면 이제 이런 게 해소가 되겠지만 이제 영화를 보기 전에 모르면은 이제 아, 느와르?
음, 음. 그렇죠. 네. 네.
이러면 이제 살짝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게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정말 끝까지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그거의 페이스에 맞추다가 지칠 수도 있다는, 정말 굳이 이제 단점을 끄집어내, 예, 사실 이렇게 말하면 이 영화가 정말 막 되게 괜찮은 영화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굳이 찾자면.
정말 괜찮아요. <laughs> 정말 괜찮아요, 이 영화.
별점 저는 삼 점 오 점. 저는 그 캐릭터들의 결말도 사실 마음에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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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맞이하는 그런 결말이 마지막 엔딩까지.
아, 엔딩까지 맞아요.
네. 네, 엔딩까지 마음에 들었고 전도연 배우가 정말 대박이기 때문에.
저는 사 점, 별점 네 개 이미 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빨리 개봉해주세요. 또 보고 싶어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 네, 리뷰였고요.
네.
다음번에는 사냥의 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